자, 우리 언론사 여러분들에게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두 가지 부탁을 하셨는데 이 내용은 반드시 보도를 해주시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야외 집회에서 확진율 0%죠. 예, 민노총 10,000명이 3시간 동안 종로 바닥을 헤매고 다녔어도 확진자가 한 명도 없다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전광훈 목사님께서 야외 집회의 0%라고 하는 이 내용을 왜 강조를 했느냐? 이번에 8월 15일 집회에 야외 집회를 돌파 집회로 한다. 강경하게 지금 현재 나가고 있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 예배도 전면적으로 예배가 중지되었지만 이것은 전체적으로 정치 방역이다. 다시 말하면은 검체율을 높여가지고 확진자를 양산해내는 이런 전략적인 정치 방역을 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거기에 절대로 순응하지 않고 돌파하겠다. 그리고 어떠한 그런 형사처벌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교회 예배를 지키겠다. 이런 내용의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꼭 좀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저들이 왜 이렇게 7월 달이 돼가지고 숫자를 300명, 400명대를 왜 갑자기 1000명대로 올렸느냐. 1000명대로 올리는 건 변호사님들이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사람이 검사를 받으니까 확진자가 당연히 많아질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숫자를 늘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8월 15일 날 국민대회와 집회가 강행될 경우에 현 정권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도달할 수가 있다. 정부가 이렇게 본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8월이 되면 한미연합훈련이 실시가 되는데 한미연합훈련을 방해하기 위해서 확진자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더 이상 한미연합훈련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어떤 구실을 제공하기 위해서 두 가지 측면으로 현재 이 확진율을 높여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아시고, 이번에 야외에서 드리는 집회 그리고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이 예배에 대해서 정부가 현재 강력하게 규제하고 지금 현재 방해할 목적으로 확진자를 높이고 있다라는 내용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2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수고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여기 오신 분들 좀 제발 이 목적과 취지를 잘 좀 아시고, 그리고 여러분 신문에 그리고 이 여러분의 방송에서 또 유튜브 방송 유수한 유튜브 우리 저 기자분들, PD님들 지금 오셨지 않습니까? 오늘 저녁에 여러분 라이브 방송할 때 오늘 있었던 내용 꼭 요약하셔가지고 여러분 발표 방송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